우리가 자식을 딱 이렇게 내가 어, 뱃속에 아이를 가지면 딱 백 일 만에 이 영혼이 어디서 옵니다. 예, 오는데 이, 이것이 이제 저 은하에서 와요. 이제 이게 태어날 때하고 딱 맞춰가 떨어져요. 그게 칠 개월 걸리는 거예요. 이 칠 개월 동안, 어, 이제 내가 자식의 이제 육신을 잘 만들어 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잘못을 해가지고 애를 잃어버려요. 음. 그 잃어버리면, 그 잃어버렸다고 여기에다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문제는 이제 애를 잃어버리고 나서 이게 들어왔던 영혼은 어떻게 되냐가 문제인 거죠. 어, 영혼은 내 육신을 내가 잘못해갖고 내가 죽은 게 아니고 부모들이 잘못 관리해가지고 와갖고 나도 인간으로 환생을 해서 훌륭하게 살 수 있었는데 너것 때문에 여기서 걷는단 말이죠. 그러면 영혼이 갈 수 있느냐? 못 가요. 내 일생을 다 못 살아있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. 어, 그래서 우리 주위에 맴돌아야 돼, 영혼이. 어, 그걸 보고 이제 그 동자가 된다라고 하는. 예? 우리가 동자가 그냥 뭐 무소 이런 거로 동자가 아니에요. 이 이름을 그렇게 부르고 하는데 이 소년 아이라고 하는 거죠. 이것이 영혼은 내 주위에 있기 때문에 죽은 게 아니에요. 육신은 잘못돼 갖고 걷었는데 영혼은 갈 데가 안 됐어. 그래서 우리 주위에 있는 거라. 아, 그래가지고, 어, 내가 관심을 안 가지면 어떻게 되냐? 찝쩍거려요, 이렇게. 어, 와가지고. 내가 옆에 있는데도 안 알아주니까. 이렇게 영혼들은 단순해가지고 내가 옆에 있으면, 어, 너 왔니? 이러고 알아주면 좋아가지고 막 이럴 건데, 오야 하나 가야 하나 이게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나중에 이제 이걸 또 툭, 툭 치는 거예요. 어떤 때 보면 내가 설거지 하는데, 어, 툭 깨져. 누가 있는 것 같아. 가들이거든요. 어. 우리가 이거 잘 안 알아주고 하다가 보니까, 어, 이제 사고가 막 일어나죠. 어, 그게 알아달라고 하는 거거든. 알아달라고. 어, 그래서 이제 그거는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다루느냐면, 우리가 잘못해서 너가, 어? 이게 인생을 다 못 살고 갔으니까 너희 몫까지 우리가 열심히 할 테니까, 어, 너희들 이제 공부하면서, 어? 같이 살자. 어, 이러고 이래 해줘야 되는 거죠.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, 물질로 보는 건 안 보이지만 영혼과 영혼은 우리가 느껴요. 지금 느끼잖아, 한 번씩. 내 주위에 있다라는 거. 어, 그러게 우리가 영체이기 때문에 영혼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영혼을 상대하는 거예요.
어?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뭐 어떻게 생각해라는 게 아니고 편안하게 알고 나면 편안하게 대할 수 있어요. 육신은 없지만 우리하고 같이 산다는 거죠. 그게 신들이에요. 어? 어, 근데 신들이니까, 어, 요거 이제 우리 애기니까 애기신은 아직까지 애기신에서 못 벗어나요. 아, 거기서 정지된단 말이죠. 어, 그러니까, 어, 요거, 어, 이제부터 애를 알아주고 같이 이제 조근조근 내가 한마디씩 해주고 하면은 너무 좋아하고 이게 발복을 하거든요. 응? 어, 그래갖고 싫어 안 해요. 응? 어, 그래가면서 살살 달래고 이렇게 하고 가다 보면, 어, 우리 애들이 또 이제 동자로서의 자기 역할을 해요. 응? 어, 또 내가 인생을 다 못 살았던 집착 때문에 그건 굉장히 강해가지고 내가 뛰 보낸다고 해서 뛰지질 않아요. 어, 그러니까 그걸 같이 끌어안고 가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그렇다고 뭐 신을 갖다 어떻게 해라 그게 아니고, 어, 내가 그 자세만 가지고 있어도 이 우리 아이가 안심을 하니까, 아, 그러면 이제 같이 사는 거예요. 너도 업장 소멸 하려고 인간으로 온 거고 나도 업장 소멸 하려고 지금 인간으로 사는 거예요. 내를 도우면서 같이 이렇게 하니까 업장 소멸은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신경을 너무 안 써도 되고 우리가 그런 걸 모르니까 알게 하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절에도 가고 교회도 가고 도인도 찾아가고 했던 거예요.